끝으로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 고양이를 앞으로 키우고 싶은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분들에게 수의사님께서 조언할 말씀 해주시면 유익할 것 같습니다.
고양이를 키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고양이를 파는 샵에서 이쁜 고양이, 특이한 고양이를 사서 기르고 싶은 마음을 저도 충분히 이해하는데, 사실 부산에는 길고양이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샵에서 고양이를 사는 것보다 고양이를 입양해서 든든한 가족이 되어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